자, 중간생략등기. 뭐 일단 우리 시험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중간생략등기. 별표. 자, 중간생략등기인데요. 예를 들어봅니다. 자, 갑이 부동산 소유자예요. 을과 매매를 합니다. 자, 을은 아직 대금 안 줬어요. 잔금을 아직 치르지 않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을이 다른 사람 병과, 즉 을은 아직은 소유자 아닙니다. 소유자 아닌데 다른 사람 병과 다시 매매계약 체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소유자 아닌 사람도 매매계약 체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 나중에 담보책임 가면요, 타인 권리 매매 기억나시죠? 예, 소유자 아니더라도 매매계약은 체결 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소유자가 아닌 사람이 매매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해서 이걸 우리는 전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매매다 이 말이지. 을과 병 사이의 매매. 자, 그러면 을은요, 매매계약 체결했어요. 갑이랑. 따라서 을은 누구에 대해서 권리를 가집니까? 갑에 대해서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가진다. 그죠? 그 다음 병은 다시 을과 매매계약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병은 누구에 대해서 권리를 가져요? 을에 대해서 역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가집니다. 자, 갑을병 세 명이요. 삼자 간에, 이제 여기서 삼자 누구 말하는 줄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 갑을 뭐라고 하냐면 최초 양도인, 그 다음에 을을 중간자, 병을 최종 양수인 또는 뭐 최종 매수인 같은 말이에요. 자, 이 삼자 간에 합의가 없어요. 그러면 최종 양수인 병은요, 우리 최종 양수인은 최초 양도인에게 직접 소유권 이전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건 안 돼.
어차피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채권, 대인효, 얘는 병은 누구한테만 권리를 주장할 수 있어요? 을에게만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은 이전 청구권 행사는 못해요. 자, 다만 병은 우리 최종 양수인 병은요, 을을 대위해서, 우리 채권자 대위, 대위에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다만 이제 대위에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니까 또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 누구 앞으로 등기를 한다는 거예요? 네, 을 앞으로 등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위에서 한다라고 해서 자기 앞으로 직접 한다는 말이 아니라 대위에서 한다는 것은 을 앞으로 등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는 을 앞으로 등기하려면 누가, 누구 누가 등기소에 같이 가셔야 돼요? 갑과 을이 가셔야 되는데 을이 안 가니까 을 대신에 누가 간다는 거야? 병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누가 갑과 병이 누구로의 등기를, 을로의 등기를 신청하더라. 이걸 우리는 채권자 대위 신청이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직접은 안 되고요. 대위에서 신청은 가능하죠. 다만 그러면 삼자 간에 이번에는 삼자 간에 합의가 있다라면, 그럼 여기서 합의는요, 여러분 뭐에 관한 합의냐면 중간자로의 등기를 하지 않고 나 앞으로 직접 등기하겠다는 이거에 대한 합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합의는요, 반드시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 삼자 간의 합의는, 자, 만약 여러분들 시험에 삼자 간의 합의는 반드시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 오엑스, 엑스입니다. 이 삼자 간의 합의는요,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더라도 무방합니다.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 반드시 동시일 필요는 없다. 어쨌든 누구의 동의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누구의 동의? 갑의 동의는 있어야 된다. 반드시 여기서 합의는 갑의 최초 양도인의 동의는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삼자 간의 합의가 있는 경우에 그때는 최종 양수인은요, 최초 양도인에게, 자, 이때는 직접 소유권 이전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이때는 가능하다. 이 말이죠. 삼자 간의 합의가 있다면 그때는 직접 청구 가능하다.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뭘 물어보시느냐 하면, 그럼 삼자 간의 합의가 있을 때 대위에서 청구를 할 수는 없냐? 아, 일단 예, 그걸 물어보시던데 뭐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합니다. 여기가 근데 간지러우면요, 그냥 이렇게 긁으시면 되지 굳이 이렇게 긁으실 필요는 없죠. 뭐 가능은 합니다. 그죠? 근데 이때는 바로 직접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능하다라는.
자, 그 다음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여러분 이 삼자 간에 합의가 있다라고 해서 갑과 을의 매매계약, 을과 병의 전매계약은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얘한테는 각각 이 갑을의 매매와 삼자 간의 합의가 있다라고 해서 여기 있는 이 매매, 그 다음 을과 병의 전매, 여기에는 합의가 있다라고 해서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럼 질문, 질문. 자, 지금 삼자 간에 합의가 있는 경우에 우리 최초 양도인 갑과 중간자 을이 이 매매 계약을 합의가 있더라도, 삼자 간에 합의가 있더라도요, 서로 간에 합의 해제할 수 있느냐? 자, 제가 아까 이미 앞에서 힌트 다 드렸어요. 합의가 있다라고 해서 이 매매계약, 여기 있는 이 전매계약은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합의는 단순히 그냥 갑에서 병으로 직접 등기 넘기는 것에 대한 합의일 뿐입니다. 전혀 영향이 없어. 따라서 둘 사이에 서로 야 그냥 우리 이 계약 뭐 없었던 거라 이제 변심이 생긴 거지. 그래서 서로 합의가 됐어. 그래서 합의 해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래서 얘를 시험에서 많이 물어봐요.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물어볼게요. 자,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 갑과 을 사이에 이 매매 계약을 보니까 너무 싸게 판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갑과 을이 서로 동의를 해서요, 금액을 증액을 합니다. 자, 증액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합의가 있다고 해서 이 계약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제가 뭐 이 말까지 하면 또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아마 여기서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또 약간 혼란을 가지고 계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여러분들 표정으로는 알 수는 없지만, 그 뭐랑 이게 또 헷갈리냐면 제삼자를 위한 계약과 헷갈립니다. 제삼자를 위한 여러분 계약 기억나십니까? 예. 그러면 매매 계약에 그 당사자가 있었고, 당사자가 있었고 수익자, 수익자가 있었어. 그럼 수익자가 일단 수익의 의사표시를 했어. 수익의 의사표시를 했어. 그러면 당사자들이 합의 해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얘는 일단 우리 법에서요, 못하도록 돼 있습니다. 변경, 이미 수익의 의사표시를 제삼자가 수익의 의사표시를 한 후에는 그 제삼자의 권리를 함부로 변경하거나 소멸시킬 수는 없다라고 돼 있거든. 근데 여, 여기는 그런 개념 아닙니다. 전혀 그런 개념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갑과 을이 매매계약했고 뭐 병이 제삼자 이런 개념 아니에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어, 병은 갑이랑 전혀 상관없는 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삼자 간에 합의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합의는 단순한 등기에 관한 합의일 뿐이지 이 매매계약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따라서 얼마든지 매매계약은 합의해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매매대금을 증액하는 것도 가능하다. 합의해제하는 것도 가능하고, 물론 법정해제도 돼야 안 돼요.
만약에 얘가 채무를 불이행해 법정해제 돼야 안 돼요? 돼요. 법정해제 되는 건 물론이고 뭐 합의해제나 아니면 그 매매 대금을 증액하는 것도 전부 다 가능하다라는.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중간생략등기의 유효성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여러분 삼자 간의 합의가 없으면요, 중간자로의 등기 생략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합의가 없으면 얘 등기 생략하시면 안 돼. 갑에서 을로 등기하고 그 다음 을에서 병으로 등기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중간 생략 등기를 해버렸더라 이 말이죠. 이 삼자 간의 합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간 생략 등기를 만약에 해버렸더라. 그러면 이 중간 생략 등기는 자, 원칙은 유효입니까? 무효입니까? 네, 유효, 유효. 자, 이 중간 생략 등기를 금지하는 법규정은 우리 부동산 등기특별조치법이라는 게 있어요. 조세 포탈 때문에. 그래서 이 중간 생략 등기를 금지를 하는데, 여러분 세금 내고 싶으신 분 계십니까? 없어요. 그래서 이 법 규정은 단속 규정으로 이해를 합니다. 따라서 사법상의 효력을 부인하지는 않는다. 따라서 중간 생략 등기를 하더라도 원칙은 유효하다라는 거. 다만 예외적으로 무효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얘를 시험에서 많이 출제를 하죠. 어떤 경우에는 무효가 되느냐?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된 토지에 대해서 만약에 삼자 간에 설령 합의가 있어서 중간 생략 등기를 하더라도 얘는 사법상의 효력마저도 무효로 본다라는. 아시겠죠? 예. 자, 교재 통해서 몇 가지 체크하고 갑니다. 사십칠 페이지 한번 보세요. 사십칠 페이지. 자, 거기 중간 생략 등기 해서요. 맨 위에 동그라미 일 번 찾으셨죠? 예, 동그라미 일 번. 자, 줄 꺼준 부분 보세요. 최초 매도인의 동의가 없는 한, 최초 매도인 동의가 없는 한 최종 매수인은 최초 매도인에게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는 없다라는 거. 그 부분. 그 다음에 자, 뭐 다 중복되는 내용이라서 동그라미 사 번, 밑에 동그라미 사 번 보세요. 찾으셨죠? 별표, 거기 별표. 중간 생략 등기의 합의 후에, 합의 후 최초 매도인과 중간자 사이의 매매계약이 합의 해제된 경우. 그럼 합의 해제된 경우라고 하는 것은 전제 자체가 합의 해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합의 해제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합의 해제된 경우, 그때는 최초 매도인은 최종 매수인 명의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 의무 이행을 거절할 수 있다라는. 그래서 합의 해제 가능하다라는 거. 전혀 매매계약과 전매계약의 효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삼자 간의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그 다음 맨 아랫부분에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가 없다라면, 자, 삼자 간의 합의가 없다 이 말이지. 합의가 없다라면 최종 양수인은 중간자를 대위하여 중간자 앞으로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을 뿐이다. 합의가 없다라면. 아시겠죠? 그 다음 거기 이제 유효성과 관련해서 동그라미 일 번, 이제 동그라미 일 번이 원칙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우리 중간생략 등기를 하게 되면 사법상의 효력은 유효예요, 무효예요? 원칙은 유효. 그래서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 유효다 이 말이지. 그 다음 그 밑에 동그라미 이 번 별표, 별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토지가 각각의 토지거래 허가 없이 중간생략등기 합의만으로 최초 매도인으로부터 최종 매수인으로의 허가를 받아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이 등기는 무효이다라는 거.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돼 있으면 설령 삼자 간의 합의가 있다 하더라도 이 중간생략 등기는 효력은 무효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 부분.